이건 진짜 거의 수국차라 해도 거짓말이 아니에요.
이번에는 집에서 소주를 먹을 때 좀 여러 명이서 파티식으로 즐길 수 있는 방식을 알려줄 거예요. 뭐 이거는 실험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전에 제가 해보니까 되게 주위 사람들 반응도 좋았고 우리 파티로 같이 온 사람들 되게 흥겹게 같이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보통 여기 앞에 있는 티들이 다양하게 있지만 자기가 원하는 티를 해도 상관없어요. 뭘 해도 상관없어. 대신 들어갈 수 있는 거는 티, 소주, 물 이렇게 하면 다 돼요. 이번엔 루이보스로 대표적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방법은 어떻게 하냐? 진로 한 병을 다 부어줄 거예요. 진로 사랑합니다. 루이보스. 티는 이 부분은 떼고 하나, 둘 이렇게 해서 10분을 기다리면 되는데 10분을 언제 기다리고 앉았냐? 그럴 줄 알고 저어줘요. 열심히 저어줍니다. 저는 지금 소주에 넣었지만 물을 먼저 500ml 넣어도 상관없어요. 물에다가 우린 상태에서 저어준 다음에 소주를 넣어서 섞어요. 그래도 똑같습니다. 일단 저는 그냥 소주에 했어요. 물을 500ml 준비해줍니다. 여기다가 부어줄 거예요. 왜 꽉 안 차냐 하지 마요. 이게 1리터 잔이에요. 여기서 이제 좀 더 저어줘요. 자, 이제 됐어요. 티를 빼줍니다. 티향 진짜 많이 나요. 게스트 드셔보시죠. 티 좋아하세요?
제가 루이보스 참 좋아하는데요.
루이보스 소주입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부드러운데요?
아, 진짜 어떠세요?
끝에 소주의 어떤 그 확 하는 증발되는 느낌이 많이 없고 루이보스차의 어떤 부드러움이 남아있어요.
티향 나면서 먹기 편하죠?
네.
여기 이제 얼음을 같이 넣어서 시원하게 먹으면은 좀 더 on the rock로 사람들하고 편하게 먹을 수 있어요. 한번 꼭 드셔보세요. 원하는 티로 상관없습니다. 다음 걸로 넘어가시죠. 수국차로 만들어 볼 겁니다. 수국차를 먼저 물에 우린 다음에 그 다음에 큰 잔에 옮겨서 소주를 다 부어서 잘 저어서 먹어볼 거예요. 다 우려졌죠? 이제 할 겁니다. 살짝 옆으로 두고 큰 잔을 준비해 줍니다. 여기에 우린 티를 다 넣어줘요. 색이 다르죠? 여기에 소주를 한 병 다 넣어줍니다.
저어줄게요. 기호에 따라서 얼음을 넣어서 먹어도 돼요. 술 냄새보다는 역시 티 향이 많이 납니다. 게스트분 좋아하십니까? 티? 차?
좋아하죠. 마치 국화차 같은 맛이 납니다. 수국차에서는.
수국차를 많이 하시나봐요.
그럼요.
한번 드셔보시죠.
와.
솔직하게 얘기해주세요.
이건 진짜 거의 수국차라 해도 거짓말이 아니에요.
소주 냄새 많이 납니까? 안 납니까?
거의 안 나요. 한 3% 정도?
거의 안 나죠. 술 못 먹는 여성분들한테 권하고 싶습니까? 안 권하고 싶습니까?
3병도 가능합니다.
세 병까지 나왔습니다. 티를 뭘 쓰든 자기가 원하는 걸 써서 만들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만들 거는 한번 보시죠.
너는 왜 안 먹어?
오케이. 그래, 너 먹어.
야, 왜 본인이 안 먹는 거야?
아, 난 먹어야지 이제. <laughs> 먹어야지.
진짜 맛있다. 아까 거보다 훨씬 맛있는데?
그렇지? 수국차가 맛있다니까.
자, 이렇게 티로 만들 수 있는, 나는 개인적으로 좀 더 루이보스가 좋았어. 근데 이건 개인차가 있는 거니까 티 칵테일에 대해서는 one pick을 뽑자기에는 좀 그렇고, 예, 본인이 좋아하는 티로 도전해보세요. 편하게 드실 수 있어요. 다음 실험해봐요.